제가 이 골프를 가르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아마추어는 아마추어답게 쳐야 돼요. 근데 생각을 바꿔야지 생각을 안 바꾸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웃기겠지만 달나라를 갈 생각은 누가 하겠어요? 그쵸? 근데 생각을 하니까 가잖아요. 그러니까는 제가 웃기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런 생각을 바꾸는 그 지구에서 치잖아요, 남들은. 근데 달나라에서 친다고 생각을 하고 바꿔서 한번 생각을 해서 제가 달나라 골프라고 지었어요. 그래서 제가 오늘부터 달나라 골프 기본부터 가르쳐 줄 테니까 좋은 게 많을 겁니다. 왜냐하면 일반인이 가르쳐 주지 않는 게 있을 거예요. 특별한 건 아니고 기본의 기본인데 잊어먹고 있는 거죠. 간과하고 있는 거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중에 제일 먼저가 뭐냐면 지금 레슨을 하고 있는 중인데 공에 항상 헤드를 대고 이 그립을 잡습니다. 그러면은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이 왼손목이 꺾여요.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다운스윙하고 골프를 칠 때는 왼손목이 꺾여 있는지 몰라가지고 나중에는 왼손목이 무지하게 아픕니다. 그러니까 그립 얘기를 하는 건데 그립을 잡는 방법이 공에 맞는 게 아니라 가슴에 올려서 내려가지고 하박을 살짝 돌려가지고, 이 오른손 이 손으로 잡아가지고 두 개 정도 당겨야죠. 왜냐면 지렛대 이용이니까 이 무게가 쳐주니까는 여기 끝에 가면은 또 손목이 다칩니다. 겨울에 뒷땅 치고 그러고 여름에도. 그러니까는 이 그립 끝을 일반적인 생각으로는 길면은 멀리 갈지 않는데 천만의 말씀. 여기서 때려주면 여기 쳐주는 게 있어야 돼요. 이게 그래야 훨씬 정확하게 치고 자기가 손목도 안 다친다는 거죠. 그러니까 저는 제가 알기로는 지렛대의 방법으로 알고 있거든요. 그러면 여기서 잡을 때 어떻게 잡아요? 내 손이 먼저예요. 내 손에 정렬을 먼저 해야 되는데 헤드를 먼저 맞추고 잘 보세요. 이렇게 맞춥니다. 이렇게 맞추면 어떻게 돼요? 이 손목이 꺾이죠. 이렇게. 그러니까 내가 왜 왼손목이 아픈지, 왜 그립이 공이 삐뚤어 가는지 모르는 거예요. 공에 채를 먼저 대는 게 아니라 내 손, 왼손에 대해서 먼저 채를 갖다 대야지, 내가 헤드를 공에다 먼저 맞추고 이게 들어가면 몸도 삐뚤어지고 뭔가 다 틀어져요. 근데 정렬을 하라는 게 아닙니다. 내가 팔이 항상 골프는 공간 싸움이니까 공간을 만들니까 가슴을 올려놓고 강성훈 선수하고 유서연이가 그걸 잘해요. 그래서 유서연이가 지금 그렇게 우승이 많지 않아도 세계 1위라고 꾸준히 하는 이유가 뭐냐면 기본기를 잘 지킨다는 거죠. 기본기를. 그러니까 올려놓고 내려서 잘 보세요.
당기고 두 개 당기고 당기고 이 내 손에 맞춰야 되는데 공에다가 맞춘다고 이런 실수를 하시면 안 돼요. 아마추어. 그래서 여러분들이 웃기는 얘기 같지만은 한박사의 골프 지름길이나 와서 질문하든지 삼성동 169번지 박세리 트루골프에 오시면은 항상 제가 있거든요. 언제든지 골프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생각이에요. 생각. 자신감이 있어야 돼요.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? 그립하고 어드레스만 정확하게 자기가 잡을 줄 알면은 골프는 100개 이상 나올 수가 없습니다. 암만. 물론 골프는 잔디밥을 많이 먹은 사람을 이길 수는 없지만은 그걸 이기는 방법은 정확한 연습 방법에 정확한 상식을 갖고 골프를 하면은 금방 따라잡을 수 있는 게 골프예요. 아셨죠? 쳐봐요.